네, 지금 영상이 어, 나옵니다. 자, 소리가 안 나오기 때문에 네. 자, 자, 수없이 많은 축제들이 제천에서 열립니다. 그런데
일 년 수입 얼마인지 알고 계시나요? 상위 삼 퍼센트를 제외한 나머지 구십칠 퍼센트는 월 오십만 원도 못 버는 예술인들이 대부분이라는 것을 알고 계시나요? 예술인의 직장은 무대입니다.
네, 이 음향 때문에 처음부터 다시 한번 음향 나올 수 있게.
많지 않다는 것입니다. 제
자, 이대로는 안 되겠습니다. 제가 저기 여러분 그 회장님께서 아침 아홉 시부터 여기 와 계신데 왜 영상을 트시, 나오세요. <laughs> 직접 모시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신인 가수 강다구님 아니세요?
맞습니다. 강다구입니다.
네, 직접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이 사실은 영상으로 해서 저희 예술인의 슬픔을 아주 이 영상으로 기가 막히게 했는데 영상이 오늘 저기 저 비가 오는 이 천둥 번개 때문에 어, 안 나와서 죄송합니다. 제가 어, 좀, 어, 글을 읽겠습니다. 자, 이걸로 대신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사단법인 한국연예예술인 총연합회 제천지회장 강창기입니다. 저는 신인 가수입니다. 그냥 노래가 좋아서 음반을 냈고 무대가 좋아서 가수가 되고 보니 그동안 제가 느끼지 못했던 예술인들의 고충을 알게 되었고 그 고충을 또한 겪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께서는 제천에서 활동하고 있는 예술인들이 일 년 수입이 얼마인지 알고 계시나요? 상위 삼 퍼센트를 제외한 나머지 구십칠 퍼센트는 월 오십만 원도 못 버는 예술인들이 대부분이라는 것을 알고 계시나요? 예술인의 직장은 무대입니다. 그런데 제천에서는 그들이 살 수 있는 무대가 많지 않다는 것입니다. 제천은 제천국제음악영화제가 열리는 도시입니다.
명실공히 예술의 도심을 자부하고 있는 도심에도 불구하고 지역 예술인이 설 수 있는 무대가 없다는 사실에 놀랐습니다. 국제음악영화제를 준비하는 주인은 제천 시민인데 철저하게 배제되는 제천의 어, 국제음악영화제 예술인, 저희를 얘기하는 겁니다. 무대가 직장인 예술인들에게 제천이 그들의 일터마저 빼앗기고 있는 현실을 보니 예술인의 길에 발을 딛는 것을 후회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결심했습니다. 이제는 문화예술인의 행복한 도시 제천을 만들기 위해 예술인 스스로가 앞장서서 나가야 한다는 생각으로 오늘 이 축제를 만들었습니다. 하나가 되는 제천 예술인, 그들이 행복하게 하루를 보낼 수 있는 생일날을 만들어 모두가 함께 행복한 축제가 되게 하는 제천 예술인 축제를 기획하고 실행하였습니다. 이제 제천 예술인은 하나가 되었습니다. 결코 양보할 수 없는 우리의 일터를 가져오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여 수준 높은 제천 예술인으로서의 기반을 조성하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국회의원 엄태영 시장, 저 의원님, 그리고 어, 제천시 김창규 시장님, 그리고 의회 이정임 의장님 비롯한 우리 그 충청북도 사단법인 한국연예예술인총연합회 윤기혁 회장님, 정말 감사하고요. 저희 예술인들이 오늘 이 자리를 깔은 거는 저희 지역 문화예술인들의 수준을 최대한으로 올리려고 저희들이 지금 저희 스스로 피땀 흘려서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비록 보잘것없지만 저희 지역 예술인들의 문화 공연이나 문화 수준이 앞으로 저희들이 얼마큼 할 수 있는 거는 매니지먼트는 제천시가 돼야 되고요. 그리고 의원, 국회의원님은 그 기반을 할 수 있게끔 저희들한테 조성을 해줘야 됩니다. 지역 연예인들이 제대로 설 수 있게 지금 많은 그, 어, 홍보를 부탁드리고요. 요 시장님하고 국회의원님 와 계셔요. 내년부터는 저희 지역 예술인 기반 설 수 있게 의장님 다 해주실 거죠? 자, 네라고 얘기했습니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강창기 지회장님의 말씀이 있었습니다. 사실 이렇게 연예인 활동을 한다는 거, 예술인 활동을 한다는 게 참 배가 고파요. 그렇죠?
저도 예술인이기에 이게 되게 가슴에 와닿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관객분들께 또 시민분들께 즐거움을 드리기 위해서 항상 노력하는 우리 예술인분들께 여러분들의 앞으로 많은 사랑과 관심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다음은 제천시 김창규 시장님의 축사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장님, 네, 오셨죠? 네. 모시겠습니다.
네, 김창규 시장님께서는 비혁신 인구 감소 도시의 공공, 공공기관 이전, 우선 배치 촉구에 앞, 앞장서시며 예술 인프라 확충으로 삶의 만족도를 높이기 위해 노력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김창규 시장님의 축사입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제천시장 김창기입니다. 생명력 가득한 뜨거운 열정의 계절 여름의 문턱에서 지역 예술인들과 시민 여러분들이 함께 소통하고 교감하는 제일 회 제천 예술인 한마당이 펼쳐지게 된 것을 진심으로 반갑고 기쁘게 생각합니다. <clears throat> 무엇이든 처음이 힘들죠. 그런데 오늘 사단법인 한국연예인 연, 연예예술인 총연합회 제천시회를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아름다운 제일 회 예술인 마당을 준비해 주셨습니다. 강창기 지회장님과 임원 여러분, 그리고 제천 예술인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는 엄태영 국회의원님, 이정임 제천시의회 의장님을 비롯한 의원 여러분, 한국연예총회 윤기혁 회장님, 제천예총 유필산 지회장님, 그리고 <clears throat> 체르네스키 주한 벨라루스 대사 등 외교관들이 와 계십니다. 모두 감사드립니다. 문화예술은 우리 삶에서 개인과 사회와 도시의 품격을 만들어내는 고귀한 작업입니다. 이제 막 첫 발을 내디딘 제천 예술인 한마당이 지역 문화예술 활성화에 크게 기여하는 모두의 축제로 계속 성장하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저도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네, 시장님께서 앞으로 이런 축제 행사 또 많이 만들어 주신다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네.
네, 지금 다 녹화가 됐습니다. 네.
네, 증거가 남아 있습니다. 네.
<laughs> 꼭 증거가 아니더라도 앞으로 항상 최선의 노력을 다 해주시기로 약속을 했기 때문에 앞으로 많은 관심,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저희는 그렇게 믿고 있겠습니다.
네. 네, 다음 축사는 어떤 분이 준비하고 계신가요?
네. 네, 다음 축사하실 분은 제천 최초의 여성 시의회 의장님이십니다.
네. 아, 네.
네, 제천이 여성 친화도신 거 알고 계셨나요?
알고 있죠. 여성, 아름답고 사랑스럽고 너무나 좋아하는.
네, 네, 그렇죠. 네, 아름답고 사랑스러운 분이십니다.
네.
제천의 명분에 맞게 여성의 위상을 확실하게 보여주신 분입니다. 여러분, 제천 최초의 시의회 여성 의장 이정임 의장님을 소개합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의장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패션쇼 너무 잘 봤습니다. 네, 뒤에 다 젖으셨네요. 네. <laughs>
안녕하세요.
제천시의회 의장 이정임입니다. 제가 이렇게 비를 흠뻑 맞고 생지로 우리 시민들 앞에 서기가 너무 부끄러운데 또 오늘 제천 예술인 축제 제일 회 어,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조금만 참아줬더라면 좋았을 텐데 이렇게 햇빛이 화사하게 비치니까 너무 좋은데 어, 아까 우리 패션쇼 할 때 멋진 모델님들이 고생을 많이 하신 것 같습니다. 오늘의 축제를 위해서 우리 예술인 어, 협회 강창기 회장님을 비롯한 임원진 여러분, 그리고 제천 시민 여러분 어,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오늘의 행사를 위해서 물심양면으로 애써주신 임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요. 또한 오늘 이 자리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참석해 주신 김창규 시장님과 엄태영 국회의원님, 그리고 우리 제천시의회 의원님들이 많이 오셨습니다. 예술인들이 자기 끼를 마음껏 발휘하고 어, 무대에 설 수 있는 그런 행사가 많이 있었으면 좋겠고요. 어, 제천시와 제천시의회에서는 여러분들이 어, 무대에 설 수 있는 그 환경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천시의회에서도 지원을 아끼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참여하신 가수분들, 패션쇼 하시는 분들 어, 열심히 해주시고요. 또 오늘 관람해 주시기 위해서 참석해 주신 어, 관광객 여러분과 제천 시민, 그리고 저 뒤에 천막에서 오늘 자원봉사를 해주시는 자원봉사자 여러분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어, 앞으로도 제천 예술인 협회가 나날이 발전되기를 기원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어떠셨어요? 이렇게 말씀을 들어보시고. 네.
아, 갑자기 저도 뭔지는 모르지만 왠지 당당해지는 느낌이 듭니다.
아, 같은 여성이기 때문에 그런가요?
네, 그렇죠.
네, 저도 다음 생에는 꼭 여성으로 태어나서 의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아, 네. 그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축사를 해주실 분입니다. 국민의힘 원내 부대표이시며 제천 단양의 발전을 십 년 앞당기겠다, 네, 하시면서 문화예술관광에 특별한 관심을 보이시는 분입니다. 제천 단양 지역의 엄태영 국회의원님 모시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엄태영입니다. 아, 햇살이 참 따뜻하네요. 좀 전까지 억수로 비가 퍼부었는데 이 햇살을 보니까 예, 오늘 행사에 연출은 하느님이 연출하시는 것 같아요. 맞죠? <laughs> 그 빗속에 여인들의 아름다움을 더 돋보이게 하기 위해서 비 내려주시고 또 본행사 때 이렇게 해서 아, 이거 밝은 빛을 주시면서 햇살 속에 좋은 행사하게 만들어준 것 같습니다. 오늘 행사 기획하시고 준비하신 우리 강창기 회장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우리 저 연예계에서는 강다구로 알려진 거 아시죠? 예, 여러분 유튜브에서 강다구 가수의 노래를 많이 감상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제천 문화예술 이끌어 가시는 우리 강창기 회장님, 저 앞으로 많이 응원하고 예, 후원할 것이고요. 제천이 문화예술의 도시입니다. 또 이 문화와 역사가 살아 숨쉬는 의림지에서 또 이런 행사를 갖게 돼서 뜻깊게 생각합니다. 예, 오늘 하여튼 예, 빗속에 뜻깊은 추억인 행사가 예, 진행이 됐는데 아주 의미 있다고 보고요. 이제 얼마 있으면 제천국제음악영화제가 열립니다. 역시 음악영화제의 캐치프레이즈도 물 만난 영화, 바람난 음악입니다. 그러다 아마 개막식 때는 비가 올 텐데 에, 오늘같이 에, 식할 때는 딱 그치고 식 끝나면 올 것 같습니다. 여러분 하여튼 국제음악영화제 에, 우리 팔월 십일 날 많이 이제 십이일 날인데 개막식 많이 기억해 주시고 앞으로도 제천의 에, 아름다운 풍광과 함께 에, 음악과 예술 또 자연을 사랑하는 에, 그런 시민들과 함께 여러분 늘 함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행복하시고 올해 더욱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아, 정말 이분들께서 네, 정책과 또 예산을 집행하시는 분들께서 이렇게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니까 너무 든든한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다음은 어떤 분께서 수고를 해주실까요?
다음은 한국연예총 충북지부장님이십니다. 윤기영님, 네, 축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여러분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방금 소개받은 도연합회장 윤기영입니다. 오늘 제천 예술인 연예, 연예 예술인 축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에, 오늘 비도 오고 행사도 에, 너무 지체가 된 것 같습니다. 그냥 간단한 인사말로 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주 <laughs> 아, 간단한 인사말이었네요.
너무 깔끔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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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좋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는 봉사상 시상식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오늘 이 축제에는요, 아주 많은 분들께서 재능 기부를 해주시고 계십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오늘은 평소 제천 지역 문화예술 발전에 앞장서온 예술인들에게 드리는 감사장 수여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상자는 호명하는 대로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랄게요.
자, 첫 번째 수상자입니다. 최인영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시상은 김창규 제천시장께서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장 대원대학교 최인영. 귀하는 평소 투철한 사망, 사명감과 애향심으로 본 행사를 빛나게 하였고 특히 지역문화 발전에 남다른 열의를 가지고 노력해온 공이 크므로 이에 감사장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일일 제천시장 김창규.